Santa, won't you listen to me? I got a feeling that you'll finally see. Although I haven't been good, you know I'm not so bad. Gotta have a gift for me too in that bag.
알겠다. 어? 사인이다, 사인이다. 당연하지. 우리 포르투의 사인 못 찾았다고.
어, 그 새끼.
안녕.
어? 여기도 홍콩 와플로 팔아.
아, 똥똥똥.
투사인 이후 서호 5600만에와 싸우고도 한 번도 패배하지
겠지.
않다가 론다에서 프릴리아나로 이동하실 때 그 오렌지 농장 너무너무 보이실 거예요. 봤어요? 100여 군데 정도의 정규 파라도르가 위치하고 있는데 그 외 인구수 3만 명 정도밖에 되지 않는 이 작은 도시 론다에 이동할까요? 당식의 대표적인 건축 자재였던 타일로 만들어졌습니다. 특이한 점은 뭐냐? 뭐 대표적으로 요 바, 데, 따파스, 라. 자, 그런 무슬림들
리아.
프리힐리아?
아니, 아니야. 여섯 글자인데.
프릴리아.
그라나다가 확실히 이거보다 시원하다는 게 느끼죠.
어. <laughs> 좋아, 좋아. 그건 무슨 맛이야? 와. 와.
살짝 소스가 좀 짜다는 얘기가 있어서 잠깐만 조금만 거둘게.
나 여기보다
아니, 필요 없어. 한번 와.
아, 가자.
잘 키웠네.
응. 근데 2.5유로. 우리 집 앞이 진짜 싸죠?
아니, 혼자 한 개 시킬 때마다.
어. 한 10초만 찍으면 돼요.
For the specialty.
아, 있어. 이건 뭐야?
저 뜯었는데 괜찮아?
이슬람 문화예요.
이슬람은
물이 귀해서. 근데 여기 보면 파여 있다. 보도블럭. 맞지? 흘리라고.
Yo me quedé prendido porque mi gran cariño se
Airport.
6 euros?
Yes.
Okay.
Here.
Your ticket.
Thank you.